시편 97편은 여호와께서 왕으로서 통치하심으로 우상에 대한 승리를 선포한 말씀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건져 주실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해하려는 사방의 대적들을 심판하시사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공평을 기뻐하게 하옵소서. 시편 97편 1절에서 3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 도다. 참 신이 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허무한 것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신 여호와를 경배하게 하옵소서. 시편 97편 7절 9절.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건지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악을 미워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를 악인의 손에서 건져 주옵소서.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구원하시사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시편 97편 11절 12절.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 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